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틀리 지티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식으로 삼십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돼 백 주년 기념 모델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과 열선 핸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삼십삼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백 주년 기념 모델인 벤틀리 지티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